아닙니다, 사실. 그래, 이거 그때 이제 3대 이제 우리가 이제 법상으로 3대 사태가 뜨고 지금은 증거가 남아 있는 거예요.
이게 60년대 총무님 있으시면,
쥐봐라, 쥐. 야, 여기 쥐 있네.
예?
쥐 맞죠?
그 뒤도 좀 다른 집도 있고.
어머.
아, 요 다람쥐 있고, 저쪽에 새, 저런 거 있고.
어이구, 저 다람쥐 있다.
야, 야.
총무님, 다람쥐 찍어야 된다. 어머,
이제 여기 공장
애기 다람쥐.
쥐도 저,
넘어왔다.
어머.
쥐도, 야, 쥐가 요 생이야. 론트 같은 가와이 쥐가 그래도 생이야.
저 사람 소리 하니까 나는데 먹을 생각이 그래 왔는데 아무것도
가만.
여기, 그래서 저를 사러 갔다가 저기 해놓은 것 같아요.
없으니까 서운해한다.
야,
이제 먹으라고.
그래, 여기 이제 그 불상이 여기 보면 다리를 한 다리를 쭉 이래 폈잖아요, 그죠? 그 우리가 이제 서산에 볼 때는 항상 좌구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요거는 이제 다리를 한쪽을 이제 쭉 내려왔다고 그냥 이제 편안하게 했다고, 그죠? 편안하게 앉았다고 의미라는 거예요.
야, 곧 이 세상에 너를 그런 자세를 세울 때는 이렇게 불러도, 지금,
예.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미자를 하고 있는 거는 미륵 부처님이시거든요.
죽었어요, 야,
그래서 특히 우리가 이제 아까 총장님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우리가 막 약사신앙 해갖고 예불을 갖다 하고 난 다음에 약사신앙을 막 하는데, 우리는 약사신앙보다는 그래도 법상종에 그래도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륵 보고 잘 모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우리가 저기 어디 금당선원에
아까, 그래서,
보면은 아미타 부처님 두 분이 계시거든요.
예.
첫 번째 시대 한 분이 계시고 한 분은 홀로 계시고, 한쪽에는 홀로 딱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또 여기 우리 그 극락전에 조성하신 그 불상을 조성하신 분이 거기는 조각상하신 대단한 분이시고 거기 계보가 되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 법상종 하잖아요. 법상종이 어디에서 나온가 하면 이제 그 금산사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통도사로 이래왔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법상종이 주류가 아니었었어요.
예, 맞아요.
그때는 화엄종이 원래 주류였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법상종에 이제 그 미륵을 이제 본존을 모시냐. 왜 그러냐면 백제에서 신라한테 백제에 침공당해가지고 백제가 특히나 멸시를 많이 당했어요. 그래, 멸시를 많이 당해 누구를 이제 믿어야 되죠. 하늘에 이제 뭐 미륵보살만 믿는 게라 사실은.
예.
그때는 이제 보면은 거진 다 이제 뭘 믿느냐면 그때 이제 화엄종은 이제 그걸 믿어요. 비로자나 부처님을 믿는 게라 사실은. 정말로 그 비로자나 부처님은 부처님의 정법을 믿는 거라 사실은. 그래서 그게 이제 언제까지 왔느냐 하면은 고려까지 왔어. 고려까지 와고 고려 말기부터 조선까지 막 전쟁이 막 심하니까 뭘 돼서 이제 아미타불이 됐거든요.
네, 비로자나 부처님 계시잖아요.
그래, 그게 이제 신라 때입니다.
응, 응,
그죠? 신라 때는 그렇게 됐는 거죠, 바로.
신라까 신라까.
그래, 그죠? 그래, 자꾸 이제 자식도 잘 낳아주고, 그 다음에 건강하라고 이제 약사신앙이 하는 게. 그래가지고 우리 통일 약,
그럼 현재 갑바의 선문사도 초창기에는 미륵 부처님을 뭐 했었는데 근간에서 약사신앙으로 바뀌어가지고 그거는 그 시대 그 주위에 주민들 그다음 예 이런 사람들의 그게 염원에 의해서 이게 바뀔 수 있다 해가지고 예.
유행했죠. 그거를 불상 그거를 없애야 된다 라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바위 자체가 여기 엄청 많은데 그 속도가 얼마나 심하게 저렇게 해갖고
커피는 뭐, 옆에 일어나서 있던데. 딱 중간에 놓을 필요 있는.
앞에다가 그래서 여기를 정말로 유명하지. 마을도 치고는 우리가 이렇게 불교 책이나 이렇게 해설지로 이렇게 하면 마을도 그대로 가요. 이렇게 장만한 마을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만 있어요. 올라오면 우리는 지금 또 제가 일요일이다 보니까 일요일 날이니까 이렇게 올라오고 그다음에 금방 꽃이 지금 한 개씩 두 개씩 올라와요. 총무님, 우리 저기 803 저까지만 찍읍시다. 이게 현판이
세종하고 행동하고 그때 이제, 이제 식당이죠. 서사정 스님이 이제,
신경을 안 찍었네.
요렇게 글자 외워서 있는 거, 이 영상이 지금.
그래 벌써 예.
그러면 봄이나 가을에 햇빛을 비추는
우리가
아,
수분 지나고 와가 한 10시 정도 되고 오면은 또 저렇게
세상밖에 올라서잖아요.
돼버리면 또
이게 왜냐면은
그래.
한참이 다 다 돼간다, 저.